국민통합위원회가 국민의 다양한 목소리를 잘 담아내고 새 정부가 진정한 국민통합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기대하고요. 국민통합은 우리 대한민국이 행복하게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가야 될 길인데 최근 우리 사회의 갈등이 단순히 정치적 그 견해 차이를 넘어서서 다소 폭력적인 양상까지 가고 있는 것은 참으로 큰 걱정이 됩니다. 혐오와 배제를 넘어서서 상호 존중의 그 문화를 잘 만들어가는 이렇게 토대를 세워야 우리 미래 세대가 더 건강한 공동체에서 살 수 있을 텐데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 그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은 우리와 생각이 다르고 우리 지금 현재 정부와 생각이 다르고 비판적인 사람들도 한 목소리로 엮어서 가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 다름과 차이를 인정하면서 같이 갈 수 있는 그 방안이 무엇인지 항상 고민하고 있습니다. 통합과 관련해서 특별히 이제 관심을 기울이는 것은 우리 헌법적 가치, 헌법의 기본 정신이 국민 통합, 더 나아가서는 국가 운영의 기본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민통합위원회가 대통령의 이런 뜻에 따라서 시대적 요구를 잘 담아내고 국민통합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를 만들어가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국회가 이제 긴밀하게 협력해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통합의 시대를 열어가는데 저희도 최선을 다하겠다 하는 말씀 드리고요. 국민통합위원회가 해나가는 일에 국회 뒷받침할 일이 있으면 최선을 다해서 뒷받침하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구체적인 성과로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의장님께서도 헌법에 대해서 많은 관심도 기울이시고 또 헌법 개정과 관련해서도 지금 여러 구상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 헌법의 기본 정신 내지 기본 가치를, 그게 저는 관용과 진실, 타협과 자제의 정신이 바로 헌법이 요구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바탕에서 통합의 정신을 가지고 통합위원장으로서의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통합위원회는 대통령 직속 자문기관입니다. 많은 국민들의 또는 우리와 반대주는 국민들의 목소리를 듣고 그대로 대통령한테 건의해서 국정 각 분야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